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학이 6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왈 이렇게 했죠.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제자는 글쎄요, 우리말로는 그냥 영어로 하면 youth인데 영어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그냥 젊은이, 젊은이 또는 학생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 젊은 학생이 입즉효, 여기서 입이라고 하는 거는 집에 들어오다는 얘기죠. 집에 들어오다니까 엔터가 되겠죠. 집에 들어오다. 집에 들어오면 효, 부모께 효도를 하고, 그죠? 여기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효는 filial piety로 보면 되겠죠. filial piety. 그러니까 부모에게 효도, 효심을 갖고 있어야 되고, 출현 얘기는 이제 집에서 나간다는 얘기죠. exit이 되겠죠. exit. 집에서 나가면 제. 여기서 제는 아우란 뜻도 있고, 아우란 뜻이 있지만 명사로 여기서는 이제 아우로서의 행동 이란 뜻으로 봐야 되니까 밖에 나가서는 윗형들에게 아우의 역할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뜻을 잡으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근이 나왔는데 여기 저 줄을 달아드렸죠. 근은 조심하다 이런 뜻입니다. 조심하다. 그래서 밖에 나와서는 아우로서의 도리를 해야 되고 조심하고 and죠. 이는 조심하고 신은 믿다란 뜻이죠. 원래는. 근데 여기서는 믿다라기보다도 to be trusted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얻도록 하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범, 여기서 범은 여기 나와 있죠. 널리, widely도 보면 되겠습니다. 널리, any가 뭐예요? 이건 love가 되겠죠. 넓게, 이어서 중은 대중입니다. 대중. mass, 영어로 하면 mass가 되겠죠. 대중. 대중. 그러니까 많은 사람, 널리 많은 사람을 사랑해야 되고, 친인. 여기서 친은 뭐냐면, 원래의 뜻은 부모란 뜻이 아니라, 물론 부모란 뜻도 있지만 원래 의미는 to be close입니다. To be close. 즉 어디 어디에 가까이 하다예요. 친이. 그래서 친하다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누구누구와 가깝다는 뜻이죠. 그래서 인은 여기서는 이제 그냥 그 추상명사로서 인이 아니라 하나의 보통 명사로 봐서 여기 써 있죠.
도덕이 뛰어난 사람, 그러니까 훌륭한 사람이겠죠. 인덕을 갖춘 사람과 가까이 지내라 라고 이제 말씀하신 거예요, 공자님이. 그러고 나서 행이란 얘기는 어디 어디에 간다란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간다란 뜻이 아니라 perform이라고 제가 써놨죠. perform, 뭐뭐를 실행하다. perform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실행하다. 그래서 이런 것을 실행하고 나서 유여력, 여니가 남은 거죠. surplus, surplus. 남은 힘이 있거든, 있거든, 그때, 즉 있거든. 이는 여기서 이가 나오죠. 이는 이제 보통은 이제 by, 뭐뭐로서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어요. 동사로 쓰여서 여기서는 to do의 뜻입니다. 여기 있죠. to do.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 여력이 있으면 학문이니까 이 문은 문장, 옛날 분들은 이제 글이라고 그랬죠. 글을 배워라 하는 뜻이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젊은 학생이 집에 들어오면 부모께 효심을 발휘하고 집 밖에 나가서는 아우도리를 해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말을 조심하겠죠. 조심한다는 거는 말을 조심하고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주고 믿음을 받고 또 대중을 널리 사랑하고 인덕 있는 사람과 친해라. 그러고 나서 그래도 힘이 남으면 그때는 공부를 해라, 학문을 해라, 글을 읽어라, 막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